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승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중심과 인생을 강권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믿음은 진짜인가? 당신의 믿음은 구원 얻는 믿음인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통하여 점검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의 역사가 오늘 하루도 충만한 은혜 가운데 역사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이라도 낙오하지 않고 다 천국에 올려보내는 거. 이게 우리 목회자들 꿈이에요. 목표고. 제가 독립하고 딱 칠 년이 됐어요. 칠 년이 됐는데 오 년이 되는 해에 이미 삼천오백 명이 넘어갔었어요. 근데 그때 그 감리교회 목사님들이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목사님은 그저 조금만 열심을 내시면 만명교회 금방 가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나도 한번 만명교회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때 또 장례가 생겨가지고 아침에 장례 예배를 하러 갔죠. 갔는데 보니까 우리 교인의 아버님이신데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평생 교회를 안 다니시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예수님 믿고 세례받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교회에서 뭐라고 설교하냐면 이분이 예수님 믿음으로 고백했으니까 우리 공로가 아니라 천국에 가신 줄로 믿어라. 그리고 이제 유가족들을 위로하잖아요, 보통. 제가 그렇게 평소에도 그렇게 설교를 했기 때문에 똑같이 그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렇게 설교를 하는데 그 순간에 성령님 또 제 안에 말씀을 주시는데 이 사람이 구원받았는 줄 네가 어떻게 아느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건 장례 예배를 하다 말고 너무 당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집에 와가지고 또 하루 종일 그 말씀 생각을 해요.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그 장례 예배할 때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그럴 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 너희는 믿음을 면죄부처럼 사용한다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중세 교회가 타락한 게 면죄부 때문이었거든요. 면죄부가 뭡니까? 집 팔고 뭐 재산 팔아가지고 면죄부 그거 하나를 사면 나는 보증수표를 가진 거예요. 난 천국 가는 티켓을 이미 사놓은 거죠. 이 티켓만 있으면 나는 들어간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이 면죄부였거든요. 근데 오늘날 우리 개신교에서 사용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거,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게 때로 어떨 때는 말도 안 되는 면죄부와 같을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 생각을 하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믿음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는 때로 뭐 한 말 말씀 하나 전해주고 믿어 믿어 확신이 있어 없어? 없으면 아멘 해. 더 크게 하라 그러고 더 소리 지르라 그러고 그래도 확신이 있어 없어 그러면 막 정신 못 차리다가 그 확신이 있다고 그러면 넌 구원 받은 거니까 이제 절대 의심하지 말아라 이래버린단 말이죠. 과연 그것이 진짜 믿음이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혼돈이 되는 게 있어요. 믿음과 행위를 구분할 때가 있는데 믿음과 행위는 구분될 수 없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을 어떻게 구분하겠습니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복음과 능력을 여러분 어떻게 구분하겠어요? 우리나라에 보면 복음주의가 있고 은사주의가 있는데 그건 구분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복음의 그 자체의 능력이 있는 거죠. 그 능력이 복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면 그건 가짜 능력인 거예요. 그건 미혹이라고 하는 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분리될 수 없는 거를 한국 사람들은 다 분리를 시켜놨더라는 거죠. 교회 안에도 그것이 들어온 거예요. 믿음과 행위는 분리될 수 없는 거예요. 야고보서에서 보면 너희의 진실한 경건은 뭐라 그럽니까? 환난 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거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 믿음이 진짜인지 뭔지 그거는 우리는 보지도 않아. 그저 내 생각 속에 어떤 심리적으로 너는 구원받았다, 이것이 믿음이다. 그저 내 머리를 쇠뇌시켜 놓는 거를 믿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걸 뭘로 보냐면 그거를요, 면죄부로 보신다는 거예요. 면죄부로는 구원 못 받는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제가 성경을 펼쳐놓고 보니까 이 성경 말씀에 구원받는 사람의 수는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 말씀을 제가 들으면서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 여러분, 진짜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믿음. 가짜 믿음도 그러면 있다는 얘기인데, 진짜 믿음, 가짜 믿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나니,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의 행함이 아니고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뭐라고 해요? 선물, 선물. 그래, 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뭐하지 않기 위해서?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선교사님들이 생각하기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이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구원하느냐? 믿음으로 한다는 말이에요. 믿음으로. 근데 이 믿음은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에요, 선물. 그래서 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행위가 뭐냐는 거죠. 행위가. 그럼 내가 행동하는 모든 것, 그것이 나의 구원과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 전도지를 한 장 줬어요. 그리고 복음을 설명해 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행동은 그 복음을 듣는 그 사람에게 구원에 관계가 없는 행동입니까? 아니죠. 여러분의 그 행동, 전도하는 그 전도지를 주는 손길과 복음을 설명하는 그 입술은 뭡니까? 행위란 말이죠, 행위. 근데 그 행위는 그 듣는 사람에게 무엇을 심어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심어주고 있는 거고, 천국 복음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고, 그걸 들으면서 아, 우리는 죄인이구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죄를 범하여서 그릇 행하기를 했는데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셔서 아, 죄인들은 다 세상에서도 손가락질 받고 실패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마음의 생각이 복음을 통하여 설명하는 입술을 통해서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 행위조차도 그러면 여러분 구원과 관계없냐는 거죠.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얘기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이것은 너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하나님이 자랑치 못해. 여기에서의 행위라는 것은 그런 우리가 복음 전하고 뭐 이런 행위 이걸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육으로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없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으로 기도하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면 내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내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생명은 자라서 내 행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이 자라는 것이 자연스러운 결과이듯이 예수 생명이 자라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행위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생명을 받아들인 사람은 행위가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완성된 행위가 따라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 살고 내 행동이 잘못되면 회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 인생 가운데 천국에 하나님과 함께 정말 영원한 천국에 거하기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천국에 거하기 전까지 우리는 구원을 완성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반드시 믿음의 역사 가운데 생명의, 예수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행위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믿음에 걸맞는 행위, 구원에 걸맞는 행위가 우리 가운데 생겨야 그것이 바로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행위가 없다면 애통하면서 회개하면서 성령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바로 믿는 사람이, 예수 생명을 가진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회개도 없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 구원받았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까? 이 시간에 애통하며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면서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하면서 나는 변하지 않고 내 속에 거짓과 더러움과 음란함과 아버지 하나님 술수와 가진 아버지 하나님 죄악들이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내 속에 거짓말이 있다면 주여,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돌아보아야 될 줄 압니다. 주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진짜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가졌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으면 그 구원의 영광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삶이 따라온다는 것을, 삶의 열매가 따라온다는 것을, 그것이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회개하며 애통해 한다는 것을, 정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애통해 한다는 것을 아버지 깨닫고 이 시간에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원받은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구원에 이르는 완성을 향하여 달려나가고 있는 인생임을 아버지 알게 하시고, 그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맞이하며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 그 영광스러움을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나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사는 은혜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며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